감사를 제한하지 말라. 감사는 생산적입니다. 나무가 있어요. 같은 나무예요. 그러나 같은 나무를 심었다고 해서 열매는 다 똑같지 않습니다. 이 나무에는 한 송이 열려요. 두 번째 나무에는 10송이가 열릴 수 있고, 세 번째 나무는 100송이가 열릴 수도 있어요. 네 번째 나무에는 열리기는커녕 까마귀가 와서 다 쪼아먹을 수가 있어요. 나무는 같은데 열매가 다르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형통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악으로 베풀어졌으나 이 악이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은 선으로 역사해 주신다. 그리고 악이 되었던 그 문제점도 여러분에게 나타날 하나님의 기적에, 하나님의 이적에 좋은 소재가 될 수 있다. 하나님은 내가 내 입으로 내 혀로 감사를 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을 감사하는 것이고, 그래서 봉사로 감사하는 것이고, 다른 사람을 위로하면서 감사하는 것이고, 전도하면서 감사하는 것이고, 섬기면서 감사하는 것이고, 청소하면서 감사하는 것이고, 순종하면서 감사하는 은혜가 있을 것이다. 오늘 감사가 터지는 여러분 되기를 부탁합니다. 여러분 지금 안타까운 순간이 있는데 그 안타까운 순간이 기적의 소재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